야, baby야. 야, 예, 예.
오퍼 오퍼 오퍼.
오퍼 오퍼 오퍼. 덜덜이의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따단.
헐, 나 아무것도 못 샀다.
아야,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. 엔트리 뭐 어디 갔어?
어, 나, 나, 저 연막 깔고 있었는데요.
엔트리 Z 일선.
야, 훈수충 떴다 씨.
야, 일선 뭐해? 잘가 일선.
<laughs> 일선이라니 제트가 어떻게 일선이야.
아!
Z가 일선인데.
당연히 레이나가 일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가.
<laughs> 아니, 내가 혹시나 해서 세 명 다 봤거든. 다 왼손이야. 싹 다 왼손인데?
아, 싱.
님들이 왼손 들고 있는 거예요? 아니면
저 오른손 들고 있어.
아니야, 그거 너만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내가 보는 시점에서만 그렇게 보이는 거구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발로란트 자러 가.
어, 이 권총 되게 신기해.
어, 쏘는 느낌도 진짜 개신기.
디디 잡았어. 나이 씨발.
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헤븐에 있다, 헤븐.
Moving moving moving. 야, 나 무빙 지렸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Mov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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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아, 근데 총 총이 이상해.
<laughs>
아야야.
어! <laughs>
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미친 핵이. 어, 뭐야? 아, 나한테 있었어?
스크린, 스크린, 스크린 오퍼, 스크린 오퍼.
어, 스크린 오퍼? 오퍼는 아니.
어, 소바 오퍼 아님?
소바, 소바가 스크린
한 명 남았습니다.
있네.
어. 찐영 지금 왼손이야?
아!
어?
야, 여기 있었어.
어디?
헤븐.
그니까.
나이스.
야, 베이비야. 야. 예. 예.
오퍼 오퍼 오퍼.
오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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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퍼.
나이스.
나이스.
왜 들어와? 나만 막, 나만 보고 들어왔다.
야, 오멘이 한강님이었죠?
어.
어? 와, 오퍼야, 레전드.
아, 나이스. 다 한강, 한강, 한강 에이스, 한강 에이스, 한강 에이스.
아, 씨야, 씨야, 씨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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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언더 있다, under, under, under.
나 오퍼야, 님이, 아, 님들 나 오퍼다, 님들 나 오퍼야. 내 거 써.
아, 미친 새끼.
레전드.
야, 눈뽕 받고 그냥 제 마이너스 백십사.
올, 덜덜님 뭐야.
아.
덜덜님 권총 쓸 때는 안 덜덜거리는데?
에?
권총 쓸 때 안 덜덜거리는?
아니, 근데 저 기본 권총 특임.
뭐야, 이게 왜 한 대밖에 안 들어가? 말도 안 돼.
아!
안 돼. 뭐야, 얘 혼자 여기 온 거야?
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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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.
셋이 너 뒤에 백만 명.
가비, 세이지 잘 가.
미드 삼백오십만 명.
제발.
뭐야?
<laughs>
씨발, 뭔 대가리.
오! 저.